사막의 여우로 알려진 독일의 명장 에르빈 롬멜과 영국 불굴의 수호자 버나드 몽고메리. 이 둘은 북아프리카 전선에서 격돌합니다. 오늘은 어떻게 북아프리카에서 전투가 벌어졌고 그 진행과 결과를 재구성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 대전 추축국 패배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탈리아군의 졸전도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천구백사십 년 이탈리아는 북아프리카에서 영향력 확대를 위해 영국의 식민지 이집트를 침공했습니다. 이탈리아의 식민지 리비아에서 군대를 보내 이집트 해안을 따라 진격한 후 수에즈 운하를 점령하겠다는 계획이었습니다. 이탈리아는 이십오만 명의 대군을 동원하였고 병력이 적었던 영국은 즉각적으로 후방으로 후퇴했습니다. 무려 이집트 방면으로 백 킬로미터가량 진격한 이탈리아는 기세등등했지만 영국은 삼만 명의 병력을 끌어모아 기습적으로 반격 작전을 펼쳤고 이탈리아군을 격퇴했습니다. 이십오만 명과 삼만 명의 엄청난 병력 차이였지만 영국은 빠르게 진격하여 이집트를 되찾고 오히려 리비아까지 침공했습니다. 이탈리아군은 졸전을 거듭하며 엘 아게일라까지 밀렸고 결국 십삼만 명이 항복했습니다. 북아프리카가 밀려버리면 지중해 제해권이 연합군에게 완전히 넘어갈 것이고 이를 바탕으로 이탈리아 본토까지 상륙이 가능하기 때문에 위기에 처한 무솔리니는 히틀러에게 긴급한 구원 요청을 보냅니다. 이때 독일의 구원투수가 바로 사막의 여우로 불리는 에르빈 롬멜입니다. 롬멜은 적극적 공격 전술을 주로 사용했습니다. 특히 기갑군단의 이점을 살린 전술을 자주 펼쳤죠. 보병을 적 주력군단의 전면에 배치하여 발을 묶고 기갑은 뒤쪽으로 우회하여 적의 측면과 후방을 타격하는 전술을 사용했습니다. 단순한 전술처럼 보이지만 이를 실행하려면 각 군단의 원활한 의사소통과 적을 기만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했죠. 롬멜의 전술은 영국에게 큰 타격을 입혔고 리비아를 되찾았습니다. 또한 중요 보급 항구인 토브룩을 점령했기 때문에 더욱 진격하여 영국군을 엘 알라메인까지 밀어버렸습니다. 구원투수 롬멜은 성공적으로 무솔리니를 살려냈습니다. 하지만 롬멜은 깊은 고민에 빠집니다. 추축군은 고질적으로 보급 문제에 시달리고 있었고 엘 알라메인은 토브룩에서 오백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어 보급선까지 길었습니다. 거기다 롬멜은 미국이 영국군을 구원하기 위해 셔먼 전차를 보냈다는 첩보를 입수했습니다. 만약 셔먼 전차가 도착하면 북아프리카에서 더 이상 우세를 점하기 힘들 것이기 때문에 결국 롬멜은 셔먼 전차가 도착하기 전에 영국을 타격하기로 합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칠월 롬멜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독일의 기갑사단은 북쪽에서, 이탈리아군 보병은 남쪽에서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엘 알라메인 남쪽에는 기갑의 이동이 불가능한 카타라 저지대가 있었고 북쪽에는 지중해 때문에 롬멜의 장기인 기갑군단의 우회 공격이 불가했습니다. 롬멜은 기갑사단으로 정면을 공격했지만 영국 포병대는 포격을 쏟아 부으며 진격을 방해했습니다. 영국의 튼튼한 방어에 롬멜의 기갑사단은 힘을 낼 수 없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이탈리아군이 밀리기 시작하여 급히 지원을 가야 했죠. 결국 롬멜의 공격은 실패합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팔월 롬멜은 한 번 더 대규모 공격을 감행하기 위한 작전을 세웁니다. 롬멜은 카타라 저지대 남쪽 끝에는 기갑을 우회할 수 있는 약간의 공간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연합군의 지뢰가 매설되어 있었지만 그 수가 많지 않고 방어 또한 북쪽과 중앙 대비 약했죠. 즉 북쪽과 중앙에서 연합군의 발을 묶고 남쪽 끝으로 기갑을 투입해 적을 타격하고자 했습니다. 북쪽과 중앙에는 보병사단, 남쪽은 경전차와 차량화군단, 그리고 주공격인 십오 이십일 기갑사단을 배치했습니다. 하지만 영국군 지휘관이었던 몽고메리는 롬멜의 이런 전략을 예상했습니다. 남쪽 지역은 기갑을 방어하기 힘들었기 때문에 뒤쪽의 알람 엘알파 능선 쪽으로 독일의 기갑을 유인하고자 했습니다. 몽고메리는 북쪽과 중앙에 보병사단을 배치하고 제칠 기갑사단을 후방에 대기시켜 독일군의 측면을 공격, 그리고 제십 기갑사단이 알람 엘알파 능선에서 독일의 주공을 방어하고자 했습니다. 팔월 삼십일 밤 롬멜은 공격을 감행합니다. 영국군의 지뢰가 생각보다 많아서 피해를 입었지만 삼십일일 오전 여섯 시까지 공격 준비를 마치고 진격했습니다. 측면으로 우회 진격하는 독일군은 영국 제칠 기갑사단의 공격을 받았고 어쩔 수 없이 계획보다 더 서쪽인 알람 엘알파 쪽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알람 엘알파는 몽고메리가 계획했던 독일의 공격 방향이었죠. 이미 제십 기갑사단과 많은 대전차포를 배치해 두었기 때문에 독일군은 후퇴해야 했습니다. 구월 일일 연합군은 폭격기를 동원해 독일 보급을 막고 무솔리니가 보낸 유조선을 침몰시켰습니다. 결국 독일 이십일 기갑사단은 연료 부족으로 작전을 중지합니다. 구월 이일 롬멜은 엘 알라메인에서 공세가 더 이상 불가한 것으로 판단해 후방으로 철수합니다. 당시 영국, 독일 모두 손실이 컸지만 독일은 추가 보급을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이었고 반면에 영국군은 제공권과 제해권을 바탕으로 충분한 보급이 가능했습니다. 이제 공격과 수비가 역전되어 오히려 독일이 영국의 공격을 걱정해야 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롬멜은 수비를 위해 엄청난 양의 지뢰를 매설하여 일명 악마의 정원이라는 거대한 지뢰지대를 만들었습니다. 악마의 정원 뒤쪽으로는 대공포와 전차를 배치하여 방어선을 강화했죠. 하지만 북아프리카에서 고생이 심했던 롬멜은 병이 도졌고 독일로 잠시 돌아갑니다. 엘 알라메인에서 대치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독일과 영국의 격차는 커지기 시작합니다. 몽고메리는 지중해로 엄청난 양의 보급품을 쓸어 모았습니다. 전차와 병력, 차량이 충분히 모이자 천구백사십이 년 시월 몽고메리는 공격을 계획합니다. 북쪽 방면에 주공을 배치하고 남쪽 방면에는 나무로 만든 가짜 전차와 보병들을 배치하여 독일군을 기만하고자 했죠. 기만 부대가 남쪽 독일군의 발을 잡고 있으면 북쪽의 주공부대가 기갑을 바탕으로 돌파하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전략이었습니다. 독일은 롬멜이 구축해둔 악마의 정원과 포병들이 있었기 때문에 영국도 쉽게 뚫기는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시월 이십삼일 몽고메리는 공격을 감행합니다. 영국의 폭격기가 출격하고 포병부대는 포탄을 쏟아 부었습니다. 순식간에 강한 화력을 쏟아부어 독일군의 방어시설과 지뢰지대를 무력화하였지만 아직 롬멜의 방어선은 튼튼했습니다.
하지만 영국의 공병이 엄청난 희생을 치르며 지뢰밭을 뚫었고 그 방면으로 전차가 물밀듯이 진격했습니다. 독일은 영국 전차를 무력화할 포탄이 부족했고 결국 정면이 밀리기 시작합니다. 이때 독일의 통신시설이 파괴되어 기갑군 사령관 슈툰메가 차량을 타고 직접 전선을 확인하러 가던 도중 기관총에 사망했습니다. 통신이 막히고 지휘관까지 잃은 독일군은 혼란에 빠졌지만 영국군도 롬멜의 방어선 때문에 예상보다 큰 병력 손실을 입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독일군은 불리합니다. 이 소식은 독일 중앙까지 전해졌고 히틀러는 다급히 롬멜을 파견합니다. 전장에 도착한 롬멜은 상황이 최악인 걸 파악했습니다. 철수하는 게 최선이라는 선택을 알고 있었지만 히틀러의 강력한 철수 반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방어를 준비해야 했습니다. 사막의 여우 롬멜은 몽고메리의 전략을 간파하였습니다. 북쪽에 적의 주공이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독일 최정예 부대를 배치하였지만 몽고메리 또한 제공권을 바탕으로 이 사실을 간파하고 주공을 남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십일월 이일 몽고메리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독일군은 효과적으로 방어했지만 연합국의 물량 앞에서 장사 없었습니다. 결국 독일의 기갑사단은 괴멸에 가까운 피해를 입습니다. 최악의 상황에서 롬멜은 히틀러의 명령을 무시하고 철수를 감행합니다. 다음 날 히틀러도 철수를 승인했죠. 영국군의 추격이 있었지만 롬멜은 남은 병력을 끌어모아 기적적으로 퇴각에 성공했습니다. 이로써 엘 알라메인 전투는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 상황이 궁금하시면 업로드되어 있는 튀니지 전투 영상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탈리아군 항복 속도로 영상이 제작됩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